드래곤볼 다이마 십이화 십삼화 리뷰 영상입니다. 스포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전화에서 크라켄에게 먹혀버리고 만 베지터였는데요. 근데 알고 보니 가까스로 탈출하는 데 성공한 그였습니다. 이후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한 뒤 이구슬신과의 싸움을 속개하는데 역시나 노멀 상태와는 다르게 몇몇 유효타를 꽂아넣는 베지터였죠. 그 광경을 본 네바는 수상적인 미소를 짓더니 이구슬신에게 이상한 마력을 부여해버리는데 그 직후 압도적으로 발려버리는 베지터였고 그 이후 단 한 대도 못 때리다가 결국 나가 떨어지고 맙니다. 한편 일구슬신과 싸우던 마인 두우는 갑자기 싸움을 멈추고 들어눕는데요. 알고 보니 초콜릿이 먹고 싶다는 이유로 찡찡대는 것이었습니다. 일구슬신은 이때다 싶어 공격하지만 두우는 피할 거 다 피하고 그저 초콜릿 초콜릿 거릴 뿐이었죠. 그동안 발빠른 쿠우는 근처 매점에서 초콜릿을 사왔고 쿠우의 입에 쏙 넣어버리는데 연료가 충전된 두우는 이전보다 훨씬 월등한 힘을 뿜어냈고 결국 일구슬신은 힘도 못 써보고 털리다가 마침내 최후의 일격을 맞고 항복하고 맙니다. 근데 이전에 삼구슬신과 마찬가지로 이 차전을 진행하자는 일구슬신. 이 차전의 내용은 영상에 나오는 숫자를 모두 더한 값을 구하는 거였는데 숫자가 미친듯이 빠르게 올라가서 이건 피타고라스의 할아버지도 못 맞출 문제였는데요. 그런데 옆에서 잠자코 보던 쿠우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암산에 성공해 정답을 맞춰버렸고 더 이상 핑계거리가 없었던 일구슬신은 항복을 선언, 결국 일성구를 얻는 데 성공한 아린스 일행이었습니다. 한편 바다에 빠져 죽은 것처럼 보였던 베지터였는데 이때 바다를 가르는 엄청난 기력이 퍼지기 시작했고 그 사이에서 등장한 베지터가 엄청난 기를 발산하더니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베지터의 초사이어인 쓰리가 등장합니다. 소닉같이 변해버린 베지터는 한 손가락만으로 이구슬신을 상대하기 시작했고 이후엔 베지트가 강림한 듯 발로만 상대해주다가 마무리 파이널 플래시 한 방에 이구슬신을 항복시켜버렸죠. 하지만 이쪽도 역시나 이 차전이 있었습니다. 이 차전은 십 초 안에 대답해야 되는 스피드 퀴즈였는데요. 퀴즈의 내용은 주인공의 쿠키가 열다섯 개인데 걸어가면서 삼분의 일을 먹었고 길을 가다가 친구를 만나서 반을 주었지만 친구는 도로 두 개를 돌려줬고 또 다른 친구에게 한 개를 주고 원숭이에게 세 개를 빼앗긴 상태. 이후 남은 쿠키를 절친인 비단뱀에게 전부 줬다고 하는데 그럼 그 비단뱀은 쿠키를 몇 개 먹을 수 있는가에 대한 퀴즈였습니다. 산수가 약한 베지터는 결국 실패하나 싶었지만 생각보다 답이 간단했는데요. 베지터는 뱀이 무슨 쿠키를 먹냐며 답은 영 개라는데 그 광경을 본 동료들은 그게 말이 되냐라고 했지만 이구슬신은 베지터가 정답을 맞췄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삼성구에 이어 이성구까지 얻게 된 오공일행이었죠. 한편 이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두 보던 고마는 오공일행의 다음 행선지가 본인이 있는 일마계인 게 뻔한 상황이 오자 결국 그 어떤 마계의 왕도 해본 적이 없었던 워프님을 비활성화시키기로 합니다. 근데 본인이 하는 게 아닌 데게스를 시켜서 워프님의 작동을 중지시키라는데 데게스는 엄청나게 충격받은 모습을 보였죠. 진짜 말도 안 되는 행동이었던 듯합니다. 그렇게 작동이 중지되고 마는 워프였는데 이게 나중에 어떤 결과로 이어지게 될까요?
한편 오공 일행은 워프님의 전원이 내려감과 동시에 큰 스파크가 튀어 비행선에 영향이 가버렸고 결국 근처의 행성에 불시착하게 되는데 하필이면 이곳은 거인들이 서식한다는 메가 행성이었습니다. 섬같이 보이는데 왜 행성인지는 모르겠네요. 메가 행성은 쉽게 말해 일반 사람들이 사는 곳과 똑같지만 모든 것의 크기가 몇 백 배는 커진 그야말로 자이언트 종족들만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얼른 이곳을 빠져나가기 위해 비행선 수리에 들어간 부르마와 펜지, 그동안 오공, 베지터 등은 몰려오는 레이드들을 막아내야 됐고 마지막엔 자이언트 인간에게 발각당해 마치 파리 잡듯이 사냥당할 뻔했으나 오공이 초사이어인 변신과 여의봉을 활용해 시간을 끄는데 성공했고 그동안 우주선 수리가 완료돼 마침내 메가 행성에서 탈출하며 드래곤볼 다이마 십삼 화가 종료됩니다. 생각보다 스토리 진행이 빠른 드래곤볼 다이마인데요. 이제 마지막 격전지인 일마계에서 아린스, 쿠 둘을 상대하고 별안간 최종 보스 고마를 상대하게 될 오공 일행. 여기까지 오면서 작은 몸과 여의봉을 기반으로 한 액션 덕분에 오리지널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점이 꽤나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특히 합체벌레가 어떻게 활용될지 꽤나 궁금한데요. 일단 합체벌레가 여러 개 있으니 꼭 베지터만이 아니어도 다른 인물들의 합체도 기대해 볼만한 것 같죠. 근데 좀 의문이 들었던 것은 베지터가 초사이어인 쓰리 변신이 이미 가능했음에도 왜 슈퍼에서 비루스를 상대할 때는 초사이어인 투 변신밖에 하지 않았는가인데 여러분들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십사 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